제 차 이름은 조지 워싱턴 엘리자베스 1호입니다.
많이 기네요.
네, 아, 줄인 거예요.
<laughs> 아, 그러세요?
네, 줄인 거예요.
어이구, 부천에는 그거 한 대밖에 없네요. 부천에는 지금 그거 한 대밖에 없고 다른 지역 한번 볼게요. 와, 지금 인천하고 그다음에 수원까지 지금 찾아봤는데 차가 없네요. 와, 신기하네. 이런 적은 또 오랜만이네요. 아, 하나 있네요. 경기도 광명에 하나 있는데 녹색이네요. 그러면은 그냥 그거 바로 보러 가는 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뒤에 누구 타실까요?
뒤에요?
네, 2인승이다 보니까 근데 탈 수는 없죠.
수가 있나요?
타야 된다 하시면은 사실상 이 모델은 포기를 해야 돼요.
아, 저는 안 데리고 다녀요.
네. 아, 알겠습니다. 근데 프레임은 정상이에요. 이 실리콘도 지금 정상이고, 네, 마찬가지로 똑같고, 그 다음에 여기 스푼 형태도 그대로 다 살아있고, 좀 이 미니라는 디자인 자체가 좀 독특하긴 한데, 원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핸들을 거치해주는 부분이 인사이드 판이라는 부분이 있어요.
맞아요. 저기도 그러네.
여기가 바로 나오는 게 아니고 여기 하나 더 이제 판이 하나 더 있는데 그 판이 없는 상태예요. 그러니까 미니는요. 네, 사실상 굳이 있다고 따지면은 여기 정도? 마찬가지로 지금 건드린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심한 추돌 사고라든지 이런 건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사이에 이제 헤드 가스켓이라고 해서 그 고무 플라스틱 같은 제품이 들어가요. 엔진열이 좀 많이 발생되잖아요. 그게 오래되면은 가스켓이 변형이 돼요. 경화가 되거나 갈라지거나 부서지잖아요.
네.
미세 누유가 진행되는 부분이 사실상 여기가 제일 많습니다. 여기가 제일 많은데 지금 일단은 요 앞에 앞면 보셔도 지금 따로 이렇게 묻어서 나오는 건 없고요. 네, 새 뜨는 적도 없어요. 여기 한번 찍었네요.
그러게요.
네, 이거 몰딩 한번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은근히 넓어. 근데 이거 들어가면 자리 없어요. 위에 이거 호로 들어가면은 자리가 없습니다. 지금 여기가 이제 리어 패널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뒷판이에요.
네.
동그라미 자국 그대로 다 살아 있습니다. 실리콘 상태도 양호하고요.
땀을 많이.
덥네요. 좁게 입으니까. 근데 여기가 이제 또 트렁크 플로어, 뒤에 바닥이라는 뜻인데 뭐 따로 뭐 물이 들어왔거나 그리고 또 이제 스푼 용접이 없거나 이런 것도 지금 없는 상태네요. 깨끗합니다. 요 뒤쪽 실리콘 상태도 양호하고요.
네.
이게 차가 일반 진짜 그냥 준준형 세단이랑은 디자인 자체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보는 것도 좀 많이 달라요. 네. 뒤에 날개요. 뒤에 날개.
아, 그래서 올라왔구나.
네.
전 아까 뭐 딱 제가 눌렀는데 딱 올라오길래 아, 그건가 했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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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이거 만지는 거는 사실상 이제 BMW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은 저는 BMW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이제 만약에 차량에 대해서 운행하시다가 경고등이 딱 뜨잖아요. 뭔가가 사실상 어떤 차든 간에 다 이렇게 어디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세세하게 나오진 않아요. 근데 엔진에서도 어디 쪽에 문제가 있는지는 여기서 또 판단이 돼요. 여기서 이제 나오게 돼 있기 때문에 뭐냐면은 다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진 경고등이 뜨면은 어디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세세하게 나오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엔진 쪽에 문제 있으니까 빨리 공업사를 가라. 딱 이렇게밖에 안내 문구가 안 뜨는데 이게 굉장히 좀 좋습니다. 저는. 오디오 되게 좋은데요? 오디오.
좋은데요?
만족합니다.
네.
맞다.
오디오 잘 나오네요.
축가 불러주는 거
<laughs> 일단 손잡이 내리고 풀러요.
내리고 불러서
그리고 올려요. 그 다음에 이 손잡이를 다시 돌려서 제자리에 맞춰놔야 돼요.
네. 돌려서
네, 이거 안 하면 아마 부러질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넣고, 네, 처음에 좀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. 이거를 다시 똑같이 풀어주고 그 다음에 닫으면 돼요. 닫고, 네, 잠그고.
풀러주고
아무 이상 없네요. 스캐너의 가장 큰 장점은 만약에 이제 전 차주가 엔진 경고등이나 이런 경고등이 떴었는데 고의적으로 삭제를 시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문제 없어 보이려고 삭제했던 이력이라든지 여기에 바로 이제 기재가 되는데 그런 것도 지금 없고, 5.9면은 60, 70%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년까지는 무난하게 타실 것 같고요. 겨울에는 그냥 윈터 타이어로 한번 교체해서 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전용으로 막 넣어야 되는 그런 오일은 없죠. 그냥
그냥 BMW 순정 올려도 되고요. 조금 더 관리를 더 하고 싶다 하시면은 합성유 같은 거, 네, 그런 거 넣으셔도 되는데 굳이 막 합성유로 좋은 걸 넣을 필요는 없어요. 이 차에 맞는 거 넣는 게 낫지, 뭐 점도가 더 센 거라든지 그거 넣으면은 오히려 차에서 적응이 안 돼요. 그만큼의 또 예열도 오래 해줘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. 근데 이런 차가 진짜 정비하기 힘들거든요. 다 부품도 너무 오밀조밀하게 모여있고, 네,
이게 한번 사고가 나면 다 가겠네요. 그냥.
그렇죠. 충격이 그러니까 그대로 다 옆에 다 붙어있는 부품들한테 가니까 좀 그렇긴 하죠. 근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엔진 오일만 교체해 주시면은 당분간은 뭐 해주실 건 없으실 것 같아요. 어차피 키로수도 지금 4만 킬로밖에 안 되고, 그리고 뭐 미션 오일은 뭐 10만 킬로에 한번 갈아주시면 되는 거니까.
경험 설명 너무 잘해주셔서
일단 차는 괜찮으신가요? 네. 아, 제가요? 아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발품중고차 오정현 팀장입니다. 일단 저희 발품중고차 이용하신 후기는 좀 어떠신가요?
너무 만족스럽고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셔가지고 보통 이제 이쪽 계열을 잘 모르지만 인식이 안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발품 중고차는 되게 제 주변에도 인식이 좋고 다 추천을 하더라고요.
네. 네.
네, 그래서 왔는데 영상이랑 다른 점이 없고 정말 친절하게 잘 해주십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하고 차량에 대해서 모르는 것도 많고 처음으로 중고차를 구입한 건 또 그것도 외제차로.
<laughs> 네.
근데 상세하게 잘 설명을 해주셨던 부분이 너무 감사하고요.
차량 상태도 너무 좋고 그다음에 키로수도 얼마 안 됐고 이래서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이제 문제 생기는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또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에 들어오시면 중고차 거래하실 때 유용한 정보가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사고 이력 조회 서비스 및 허위 매물 검증 서비스, 원부 조회 등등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를 회원 가입만 하셔도 모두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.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